자, 쿡성님을 위해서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저희가
비아이를 위해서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야, 자기소개 한번.
아, 근데 만만치 않은 친구를 만났어요.
그래서 굉장히 즐겁게 작업을 했고, 그레이 성께서도 원래 계획이 있으셨는데 새로운 스케줄이 생기셔서 못 나오셨고, 아무튼 간에 자, 대쿠기님을 위해서 여러분들 저와 함께 놀던 그 에너지 보여줘야. 헷갈릴 수도 있어. 아까 내 말 한번 들어봐요. 헷갈릴 수도 있어.
저 가볼게요.
아, 예. 아, 헷갈릴 수 있어. 항상 그레이 쿠기님을 동시에 말해가지고 크레이 쿠기라고 헷갈릴 수 있지만, 자, 왜 이렇게 시끄럽죠 오늘? 자, What's up 한번 하고 저는
이따 봬요. 이따 봬요.
예, 조심하세요.
그냥 멘트 안 치고 그냥 랩만 개하다 갈게요. 여러분들 같이 저랑 진짜 미친 듯이 뛸 수 있어요? 부탁 하나만 해도 돼요? 하나 둘 셋 하면 점프할 수 있어요? 하나.